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CCTV입니다. 주말에도 이례적인 폭염이 이어지겠습니다. 밤에도 낮의 열기가 식지 않아 생기는 열대야 현상 역시 계속되겠는데요. 반면 주말의 해황은 여전히 평화롭습니다. 밤낮 없는 더위에 대비하시면서 안전한 해상활동하시기 바랍니다. 해운대 해무cctv입니다. 밀려오는 파도의 높이는 0.4m 정도로 적당하겠고요. 날도 맑아서 해상활동하기 좋겠습니다. 바람은 건들바람 불어오겠습니다. 제주 하추자 바다 모습입니다. 역시나 해황 안정적입니다. 해무의 유입도 거의 없어 멀리 있는 물체 뚜렷이 보이겠습니다. 다만 오전부터 소나기 소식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사동항의 모습입니다. 구름 사이로 드러난 해가 바다를 강렬하게 비추고 있습니다. 파도의 일렁임이 거의 느껴지지 않겠고 바람도 가볍게 불겠습니다. 조석정보입니다. 제주에서는 오후에 고조와 저조가 한 번씩 발생하겠는데요. 오후 2시 10분경 225cm로 고조 나타나겠고요. 오후 8시 30분경 135cm로 저조 보이겠습니다. 조차는 90cm가 되겠습니다. 조류 정보는 여수에만 보시면 오후 시간대 두 번의 최강유속 나타나겠습니다. 우선 오후 4시 20분경 0.6노트 세기 남남동 방향으로 물이 흐르겠고요. 오후 9시경에는 0.4노트, 유향은 북북서 방향으로 반대가 되겠습니다. 동해안 공현진항 부근의 사설 항로 표지가 폐지됐습니다. 표지명은 오후항 범양 A호 등부표와 오후항 범양 B호 등부표 등 2기고요. 공사구역 표시를 위해 설치됐지만 공사 완료 등 설치 목적 소멸로 2024년 7월 22일 폐지됐습니다. 지금까지 CCTV였습니다.